8월에 돈 들어올 일이 많으세요. 오, 기운 좋으세요.
어, 금전운이 올라가는.
<laughs> 네, 뭐 내가 빌려줬던 금전도 좋고, 하다못해 뭐 긁는 복권 1,000원짜리라도 할 때마다 될 수도 있어요.
어, 어.
금전운이 되게 높게 나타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주제는 2024년 8월 용띠 나이별 운세 부탁드립니다.
네. 용띠분들 하나같이 다 고집이 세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고집이 세다 보니까 고집대로 하다가 망친다. 8월은 내 고집대로 밀어붙이지 마세요. 옆 사람 말에 귀 기울이세요.
음,
특히 2000년생, 지금 25살이죠, 피디님. 2000년생이면. 이분들 같은 경우는 부모 말씀 좀 잘 들으세요. 특히나 8월뿐만 아니고 올해 자체가 부모님 말씀에 뭔가 답을 찾을 수 있다. 내 미래에 대한 답.
음,
24년도 얼마 남지는 않았지만 부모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에 한번 실천해 보세요 하고 싶어요. 8월 달부터 할 수 있으세요? 또 한 가지 하고자 하는 게 있다면 누구 말 들어야 될 거라고 했어. 방금 부모님.
부모님.
또 하나 있어요. 내 옆에 있는 나보다 선배인 사람들. 학업적인 부분이나 직업적인 부분, 나보다 선배인 사람들 있잖아요. 이분들 말씀 좀 들으세요.
어,
8월 달엔 특히나 귀인 들어와요.
어,
좋은 분이 들어오세요. 있었던 분도 나한테 영향력 있는 분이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기존에 있었던 지인분도 그전에는 나하고 별 교류가 없었지만 어느 순간 나한테 도움되는 말들을 해주시고 도움되는 의견을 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직업적인 부분도 그렇고 학업적인 부분도 그렇고. 다음은 88년생 용띠분들. 운전도 하시겠고 지하철도 타시겠고 여러 가지 교통수단 이용하시는 게 많으실 거예요. 8월 달에는요, 그 교통수단 이용하실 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음,
뭐 부딪혀서 넘어질 수도 있고 버스 손잡이를 놓쳐서 넘어질 수도 있잖아요. 뭔가 넘어졌을 때 내가 다칠 수 있다. 작게 다친 듯 하면서도 크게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좋은 점으로는요, 승진운이 다가옵니다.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하늘은 아니지만 <laughs> 하늘로 가면 큰일이지만 88년생 용띠분들은 승진운이 높다.
위 선배라든지 아니면 동료들한테 잘 보여야 된다 상황이 있으면 그냥 아부까지는 아니더라도 예쁘게 보이게 움직여 보세요. 뭐 점수를 매기는 회사 같으면은 나한테 좋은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에 빚을 갚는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말 한마디에 직업적인 부분으로 이득을 취할 수 있어요. 다음은 76년생 용띠분들. 8월에는요, 사람 때문에 마음 다칠 일이 있으세요. 그래서 내 주변 지인 아니면 가족분들한테 마음 다칠 일이 있어도 마음을 좀 넓게 쓰세요.
음,
내가 다친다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이해해보자. 넓은 마음이 필요하시거든요. 이해할 필요 있다라는 거. 이해하지 못하고 건너갔을 때는 말다툼이 있어요.
음,
다투지 않으시게 조심하세요. 가족도 마찬가지예요. 가족이라서 더 이해 못한다. 왜 나한테 이럴 수 있어. 하지만 가족이기 때문에 더 이해해 주셔야 돼요.
음.
좋은 점은 8월에 돈 들어올 일이 많으세요. 오, 기운 좋으세요. <laughs> 네, 뭐 내가 빌려줬던 금전도 좋고, 하다못해 뭐 긁는 복권 1,000원짜리라도 할 때마다 될 수도 있어요.
어, 금전운이 올라가네. 어, 어,
금전운이 되게 높게 나타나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64년생 용띠분들. 누군가한테 빚진 게 있다면 갚으세요. 더 늦기 전에 갚아야 되겠다 한다면 갚으세요. 그렇지 않으면 문서적으로 시비 갈등 들어옵니다. 8월 달부터 좋지 않으세요. 64년생 용띠분들.
어,
그래서 관재수 조심하세요. 말씀드려요. 갚을 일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갚아놓으세요.
어,
100%는 아니더라도. 다음은 52년생 용띠분들. 8월에는 가족들과 많이 많이 다니세요. 행운이 따른다고 나오거든요.
음.
뜻하지 않게 뭔가 나한테 자꾸 좋은 일이 생겨요. 여행을 가는 곳마다 뜻하지 않게. 그래서 52년생 용띠분들은 여행을 많이 다녀오세요 하고 싶어요. 8월에도 용띠분들 건강 잘 챙기시면서 특히나 가족들 많이 챙기시면서 행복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